지름의 양 끝점이 주어진 원의 방정식입니다. 지름의 양 끝점이 주어진 원의 방정식을 표현할 때 두 벡터 A 벡터, B 벡터는 고정됐는데요. 어떠한 P 벡터에 대하여 두 벡터를 설정할 때 내적이 0이다 쓰는 겁니다. 그러면 이 벡터와 이 벡터의 내적이 0이 되는 그 P는 무수히 많은 얘를 지름으로 하는 원을 구성하겠죠. 원의 성질을 적용해서 개념식을 만든 겁니다. 따라서 주어진 상황에서 PA 벡터와 PB 벡터의 내적이 0이다를 쓰는 거고요. 그럼 관찰자 시점 원점에서 위치 벡터화 시키면 다음 식이 나와서 벡터 방정식이 나옵니다. 해석할 때는 P 벡터는 여러 가지 움직이는 점, A 벡터는 고정된 점. 그럼 P 벡터 마이너스 A 벡터가 바로 E 벡터가 되는 거죠. 그리고 P 벡터 마이너스 B 벡터가 E 벡터가 되는데 그 무수히 많은 P가 내적이 0이 되게끔 잡히니까 90도가 되게끔 이 두 개의 고정된 A, B로부터 PA 벡터, P 벡터의 내적이 0이다라는 식을 만족하면 이 P가 바로 A, B를 지름으로 하는 원이 그려진다라고 이해하면서 이걸 만드는 겁니다. 자, 핵심. 지름의 양 끝점이 주어진 원의 벡터 방정식이 바로 다음이다 라는 얘기죠. 위치 벡터, A 벡터, B 벡터, P 벡터는 움직이는 점, 원을 그린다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이제 실제로 얘도 한번 보시면요. P 벡터는 움직이는 점 x, y 변수화 했고요. A 벡터, B 벡터는 어떠한 고정된 두 개의 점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식에 그대로 대입해서 성분화 시켰습니다. 이것도 성분화 시키고 끼리끼리 곱해서 더하면 다음 식이 나온다는 겁니다. x1, x2 대입하고 y1, y2 대입해서 x, y가 들어있는 등식을 얻어냈죠. 이게 바로 x1, y1과 x2, y2를 지름의 양끝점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을 공식화한 겁니다. 자, 한번 보시면 1,0과 3,0이 지름의 양끝점이 원의 방정식 구하시오. 그러면 이 식에 대입하면 된다는 얘기죠. x 빼기 1, x 빼기 3 플러스 y 빼기 0, y 빼기 0은 0이다. 이걸 변형하면 다음 식이 나오고 정리하면 다음 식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중심이 2,0이고 반지름 1인 원이 탄생되네요.